4장 9절 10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읽은 말씀으로 잠깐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인물은 야베스입니다. 야베스라는 이름하면 좀 이미지가 좀 좋게 느껴지죠. 한국어로 어감이 좀 부드럽게 느껴지고, 그러나 성경 속에 있는 인물을 자기 이름으로 삼는 경우도 있는데 이 야베스라는 이름은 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름의 뜻이 좋지 못하기 때문이죠. 성경 속에 단 9절 10절에만 언급되어 있는데 그 성경 안에서 우리에게 주는 이 영향력, 파급력이 너무나 큽니다. 그래서 이 야베스의 기도라는 책도 여러 가지 버전으로 나왔고 그 책이 그냥 베스트셀러가 되는 그런 상황도 있었죠. 하지만 이 야베스는 그 이름부터가 태어날 때부터가 인생의 첫 출발점이 그렇게 순조롭지는 않았음을 보게 됩니다. 이 아이를 낳는 과정 속에서 엄마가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여러분 다 출산의 경험이 있으시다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고통 중에 가장 큰 고통이 이 출산의 고통이라고 하잖아요. 이 야베스라는 이름의 뜻이 고통입니다. 고통. 우리가 아이를 낳아서 이름을 김고통, 최고통 이렇게 박수고 뭐 이렇게 안 짓잖아요. 서하율, 서하람 이렇게 좋은 의미로 좋잖아요. 짓잖아요, 이름을. 그렇게 살라고. 물론 이름대로 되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 속의 이름을 내 이름으로 삼는 경우가 많은데 야베스라는 이름은 사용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 이름이 고통과 슬픔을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고통의 무게는, 슬픔의 무게는 출산의 고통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 이름의 출발점부터 고난의 삶이 예견된 그러한 인물이 바로 이 야베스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야베스의 이름과는 달리 성경은 이 야베스를 어떻게 평가하느냐, 4장 9절 읽은 제일 처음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야베스는 고통이는 슬픔이는 그의 형제보다 어떠한 자다? 귀중한 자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귀중함의 판단은 누가 하는가? 성경을 기록한 저자가 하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이 이 야베스를 존귀한 자다, 그렇게 평가했다라는 거예요. 귀중한 자다. 무엇이 야베스를 그런 귀중한 자로 만들었는가? 성경은 야베스가 하나님 앞에 구한 그 기도의 내용을 통해서 야베스를 평가하고 있는 것이죠. 이름으로 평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인생의 첫 출발점이 금이었냐 흙이었냐 그것으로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어떠한 자세로 인생을 걸고 살았느냐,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으로부터 평가를 받았다라는 거예요. 존귀한 자, 이전 성경으로는 존귀한 자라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하나님 앞에 아주 귀히 여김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가문의 어떤 그런 운명이나 자신의 그런 숙명을, 그러한 이름의 굴레를 뚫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러한 이 야베스의 기도로 인하여서 그의 인생이 바뀌었고, 하나님께서 그를 더 중요한 것은 귀중한 자로 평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의 기도의 내용이 10절에 기록되어 있죠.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여기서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야베스가 하나님 앞에 아뢰었다. 아뢰다는 것은 뭐 이야기하다, 말하다 그런 의미가 있지만 히브리어 원문상의 의미는 간절히 부르짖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냥 조용히 조용히 하나님 저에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는 게 어떨까요? 그런 하나님 앞에 대화의 요청을 한 것이 아니라 간절히 부르짖었다라는 거죠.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자신에게 있었던 그러한 여러 상황, 그런 문제들을 온전히 토해낸 거예요.
자신의 운명을 탓하거나 환경을 핑계대지 않고 이것을 이겨낼 수 있는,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뿐이기에 마치 이 동아줄을 붙잡는 심정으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 심정으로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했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기도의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야베스로부터 배울 수 있는 것이죠. 간절하게 기도해야 합니다. 물론 우리가 소리내서 크게 막 외쳐서 막 기도하는 것만 기도는 아니지만 그 간절함이 그러한 부르짖음으로 표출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평생 한 번도 그렇게 주요 삼창 해보지 못하고 그냥 멀뚱멀뚱 하다가 기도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는 그런 어리석은 그러한 모습을 가지지 말아야 합니다. 간절하게 기도하자 할 때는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아니면 안 됩니다라는 그런 심정으로 주님을 붙들 수 있는 기도의 시간을 가질 수 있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할 때 또 묵상으로 조용히 기도할 때도 있죠. 그 안에서도 우리는 간절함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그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기도했다 했어요. 그 표현은 간절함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간절함을 가지고 외치고 간절함으로 깊이 묵상하고 기도에 힘을 얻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야베스의 기도는 어떻게 시작하는가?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이렇게 시작을 하죠. 근데 우리가 이것도 또 한국어 뉘앙스가 그래요. 주시려거든 이라는 표현은 주시려면 주시고 말려면 마세요라는 <laughs> 그런 간절하게 부르짖어 기도할 때 주님께서 내가 주려면 주시고 말려면 마세요 이렇게 뭐 따지는 것도 아니고, 여기서 이 원문상의 의미를 제대로 번역을 하면 복에 복을 더하소서 이런 표현입니다. 이 히브리의 비교급이나 최상급이 없어요. 히브리어는. 그러니까 어떠한 걸 강조하기 위해서는 두 번 반복하고 더 강조하려면 세 번 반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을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구하는데 복에 복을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이 바라크라는 단어는 어떠한 복의 개념이 물질적인 세속에 속한 그런 개념을 넘어선 하나님의 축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은 언약 가운데 있는 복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을 우리가 구약, 신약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구약, 신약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약속을 해 주시는가?
복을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복을 주시겠다. 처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주셔서 그와 그의 후손들을 향한 약속이 무엇이냐? 복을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인간을 지으시고 그 인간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에 최초의 인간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구약의 구원의 개념은 땅의 개념하고 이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없는 노예의 삶에서 나라도 없고 땅이 없는, 나라가 없는 그런 삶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은 민족을 이루고 백성이 되고 나라를 이루어 주겠다, 땅을 주겠다라는 약속이거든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나라로 세우시겠다라는 그런 영적인 의미로 연결이 되는 것이죠. 구약의 실물 교육 안에서는 땅을 주시고 땅에서 번영하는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한 약속도 마찬가지. 창세기 12장 2절 말씀 여러분 한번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시작. 예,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복, 이 언약적 복을 이 야베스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구하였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형통하고 안 아프고 문제 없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세속의 가치를 가진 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시는 그 일을 이루어가 달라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향한 구원의 성취를 나를 통하여 이루어갈 수 있도록 언약적인 축복을 구하고 있는 것이죠. 조금 좁은 의미로 구약 안에서 이 야베스의 기도는 자기 민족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달라는 그 일에 나의 지경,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나에게 넓혀달라는 그런 기도의 내용이 있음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저 여러분들도 이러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더 넓은 의미의 하나님의 그 복을 구할 수 있는 그러한 지혜와 명철이 기도 가운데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풍성한 은혜를 구하고 복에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축복을 나를 통하여 이루어 주시고 나에게 허락된 그 복을 이루어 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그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이러한 복 안에는 나의 지경을 넓혀달라는 기도의 제목이 구체적으로 들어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이 지경이라는 것은 땅을 의미하는 거죠. 1차적으로 야베스가 거주하고 있는 땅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그 지경이 넓혀진다라는 것은 내 안에 이 바운더리가 넓어져서 이방과 다른 나라의 침범으로부터 나를 더욱 안전하게 지켜달라는 요구를 의미하는 거예요. 내가 좁은 땅에 살면은 항상 불안하죠. 다른 누가 나를 침범해오지 않을까 하면서 나를 제약하고 스스로 갇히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지경이 넓어지게 되면은 내가 살고 있는 집의 울타리가 저 멀리 있으면은 안전한 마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한 지경이 넓혀진다라는 것은 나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약속한 구원이 더욱 확실하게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분배해 주시기 시작했습니다. 제비를 뽑아서 또 하나님께서 또 약속하신 그 지역을 각각의 12지파에 맞추어서 가나안 땅에 분배를 해줬어요. 그런데 그 분배의 시점이 언제냐면 이미 그 전쟁을 통해서 그 땅을 취하고 난 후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 땅에는 여전히 이방 백성들이 살고 있고 우상을 숭배하고 또 호전적이고 자신들보다 훨씬 더 우월한 그런 DNA를 갖고 있는 그런 자들이 이 가나안 땅을 이미 소유하고 있었다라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예요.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 민수기 34장 13절 보세요. 모세가 이스라엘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는 너희가 제비 뽑아 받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9지파 반쪽에게 주라고 명령하셨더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파들에게 땅을 주실 것을 약속하고 있어요. 그러나 아직 그 땅은 완전히 소유하지 못한 상태였다라는 것이죠. 거슬러 올라가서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께서 땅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12장 7절 여러분만 읽어주세요. 시작.
예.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인간의 약속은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 모르는 상태에서 진행이 됩니다. 언제까지 이 공사가 확실하게 이루어질 겁니다. 여러분 투자하십시오. 했다가 차일피일 미루어지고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마음이 불안해지고 스트레스 받고 문제가 생겨나게 되죠. 나의 인생의 계획에 차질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은 곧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 모른다는 것은 약속이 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러한 권위가 있기 때문에. 이 약속은 아브라함과 아브라함 후손에게 이미 주어진, 그래서 이루어질, 반드시 이루어질 약속이고, 이 약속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루어질 약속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약속하신 이 구원, 하나님의 나라의 영원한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었고 주셨고, 우리는 그것을 이미 받았지만 아직 이 땅의 삶 속에서 받은 구원을 온전하게 하는 과정 속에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약속을 근거로 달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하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야베스의 입장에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주시겠다 약속하신 그 가나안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이 지경 안에, 하나님이 세우시는 그 나라 안에서 온전한 삶을 이루어갈 수 있게 해달라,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약속을 믿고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 그 안에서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사실은 너무 디테일하게 가면은 그것이 어떻게 때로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았다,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당장의 눈앞에 문제를 가지고 우리는 기도하지만 하나님이 더 큰 하나님의 약속의 범위 안에서 응답해 주시기 때문에 내가 당장 지금 눈앞에 하나님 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더 큰 그림 안에서 그 응답을 미루실 때도 있고 이루어 주시지 않을 때도 있고, 이 야베스의 기도의 훌륭한 모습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것을 가지고 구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응답 안 해주실 수가 없는 것이죠. 떼쓰는 것이 아니라 부르짖어 기도했지만, 간절함으로 기도했지만 언약적인 하나님의 복을 그 안에서 믿고 구하는 자세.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기 직전에 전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정탐꾼을 보내죠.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에 미리 보냅니다. 그리고 돌아왔을 때에 단 한 명 갈렙만 빼놓고 다 이제 우리는 저기 가서 싸우다가 다 죽을 거예요. 우리가 정말 그들에 비하면 우리 메뚜기 같은 별 볼 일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거기에는 그냥 뭐 젖과 포도주가 흐르는 그런 젖과 꿀이 흐르는 풍성한 땅이긴 한데 그곳을 지키고 있는 그러한 자들은 우리가 상대할 수 있는 범위의 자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군대도 있고 우리는 그냥 오합지졸입니다. 절대 왜 우리를 이 애굽에서 이끌어 주셔가지고 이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이제 이 광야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이구나. 불평 불만을 터뜨리는 그런 10명의 정탐꾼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때에 이 두 명의 정탐, 여호수아와 갈렙만은 저들은 우리의 무엇이다라고 고백했죠? 우리의 밥이라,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민수기 14장 24절 여러분만 한번 읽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작. 예, 하나님께서 이미 주시겠다 약속하신 그 땅을 정탐꾼을 보내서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약속을 근거한 반응은, 야, 우리가 이것을 소유하게 되겠구나. 기대와 어떤 그 포부와 기쁨이 차올라야 하는데 그 현실적인 상황 속에서 자신들을 메뚜기라 생각했던 그 평가는 하나님 앞에 불신앙의 모습이 되었던 것이죠. 그런 불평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에 즉각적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나님께서 하게 하십니다. 아직 들어갈 자격이 안 됐구나. 하나님께서 이들을 그렇게 연단시키고자 하신 것이죠. 그러나 갈렙만큼은 하나님 앞에 이 땅이 우리의 땅, 헤브론 땅을 보면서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땅을 소유할 것에 대해서, 야, 이제 우리의 밥상이 차려졌구나. 하나님이 이 땅을 우리에게 주시겠구나. 80이 넘었는데 그런 반응을 했다면 얼마나 놀랍습니까?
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분명히 이루어진다 확신 가운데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그 도우심을 야베스는 자신의 힘으로 이어가겠다 하지 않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이렇게 기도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손, 이것은 구원과 인도의 상징을 의미합니다. 나를 책임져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손길을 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기도할 때에 나의 능력을 가지고 무엇을 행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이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내가 이걸 해결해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더 원하는 기도의 방향은 하나님께 다 맡기는 거겠죠. 하나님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십시오. 어제 동물의 왕국인가요? 뭐 하여튼 그런 TV에 잠깐 나와서 그걸 봤는데 물개가 있잖아요. 예, 물개가 물개인지 바다 표범인지 모르겠는데 물개가 어미 새끼랑 큰 파도에 휩쓸려 이 새끼가 막 그 바다의 이 풍랑에 휩쓸려 가지고 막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그런데 그 어미 물개가 그 새끼를 살리기 위해서 정말 막 어쩔 줄 몰라 하면서 그 새끼 곁을 떠나지 않고 계속해서 이끌어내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런데 여러분, 물개 특징이 어떤지 아세요? 깜짝 놀랐어요. 물개 팔이 요만해. 그러니까 이 팔로 새끼를 이렇게 무트로 끌어내려고 얼마나 힘겨워하는지 몰라요. 결국 이렇게 어떻게 해서 이렇게 헤엄도 못 치는 그 새끼를 건져내더라고요. 부모의 마음이 그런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한 구원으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팔이 짧은 분이 아니에요. 그 짧은 팔을 가진 그러한 동물도 자기 새끼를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팔이 짧아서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는 것이 아님을 알아야 됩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여야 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처한 현실과 그 상황 속에서 환난과 근심이 있다. 그때에 그 현실을 피하고 도망치고 아니면 그것을 내 스스로 극복하려는 것보다 그 환난을 능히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이 야베스의 기도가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이 될 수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환난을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 하반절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누가?
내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세상을 이기고 출발한다는 것이죠. 이미 이긴 이 세상 속에서 지며 살면 안 되겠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살 길이요, 하나님의 약속을 취하는 기도의 제목이 될 수 있는 거죠. 잠언서 3장 5절 6절 말씀 여러분 한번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시작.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하나님을 믿는다면 당연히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이 신앙이 뜬구름 잡는 신앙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막연하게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확신하며 기도하고 그 기도의 응답으로 도우심을 경험하는, 그것을 통해서 더 가까이 우리의 인생 가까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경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간다면서도 근심하고 두려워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의 믿음의 지경이 좁기 때문에 그래요. 야베스처럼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고 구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방식을 바꾸어서 우리의 신앙의 지경을 넓힐 수 있는 그러한 변화된 모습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결론이 무엇입니까? 마지막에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저 여러분들이 구하는 그 기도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거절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 나를 사랑하신다는 약속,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겠다는 약속, 나를 구원으로 이끌어 주시겠다는 약속, 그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의 심령 안에 근심이 사라지고 평안으로 더욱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힘들고 어렵다 하면서 불평 불만으로 이 고통의 현실에 머물러 있는다면 그것처럼 안타까운 신앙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 여러분들이 이 야베스와 같이 하나님 앞에 확신에 찬 기도, 부르짖어 기도하는 기도, 복에 복을 구하는 기도, 우리의 지경을 넓혀주시고 나의 능력과 나의 생각이 아니라 주의 손으로 나를 도와 주옵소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는 삶으로 나를 이끌어 달라고 기도하는 이 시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